하루 종일 볼게요. 아, 이게 아이엠. 어, 이건 최애의 아이 같은데. 뭐야? <laughs> 딩딩딩딩. 티비.
내주잼.
또 하고 있어요, 얘네, 이거. <laughs> 자, 여러분. 우리 오늘 또 워터파크 나갈 건데, 밖에 날씨 보세요. 와, 어떡하면 좋아요. 너무 좋아. 날씨. 최고.
아, 또 챌린지.
쟤는 하루 종일 챌린지해. 어, 여기서. 어? 너 진짜, 그럼 이거 어때, 뚜아야? 오늘, 어? 하루 종일 챌린지로 하루살기 어때, 너? 어?
수영장에서도
어. 자, 여러분. 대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주자. 오늘 뚜아가 챌린지 몇 개 하는지 한번 맞춰보세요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오늘 하루 종일 챌린지 몇 개 하는지. 시작!
챌린지 시작이야?
방금 그게 뭐였지? 어, 하나 했는데 뭔지 모르겠어. 뭐, 뭐예요, 그 챌린지? 아, 킹카야? 어? 아, 어, 킹카 일단 하나 했고요. 네. 하루 종일 볼게요. 아, 이게 아이엠. 너무 빨리 많이 하지 마. 하루 종일 해야 되는데. <laughs> 하루 종일 챌린지로 하루살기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어, 이건 최애의 아이 같은데. 아, 뚜지는 챌린지 전혀 관심 없어요. 뚜아만 아주 그냥. <laughs> 이런 챌린지, 어, 숏을 많이 보는지 이런 것도 잘 알아요. <laughs> 진짜. 아, 진짜.
챌린지야.
이것도 챌린지야?
아니?
이건 챌린지 아니야? 아, 그래?
아주 옛날에.
그렇구나. 아, 그만해. 여기서 몇 개라는 거야.
만약 사람 있으면 챌린지야.
진짜 챌린지에 진짜 진심이네. 어? 진짜. 와, 워터파크, 저희 워터파크 내려갈 겁니다. 놀러 갈 거예요. 날씨 너무 좋아. <laughs> 하루 종일. 아니, 근데 <laughs> 너 오늘 하루 종일 몇 번 챌린지 하는지 내가 진짜 세볼 거야. 진짜. 아니, 구독자 여러분들이 세주실 거야. 몇 번 챌린지 하는지. 이 노래는 뭘까요? 지금 르세라핌의, 르세라핌의 뭐였지 이게? Unforgiven. 아, Unforgiven 챌린지였죠? 아, 그만해. 좀 이따 좀 해. 아, 계속 진짜 제 챌린지에 중독됐어 진짜. 자, 우리 이제 엘베 타고 내려가야죠. 눌러볼까요? 뭐야? <laughs> 아니, 엘베에서도 챌린지를 하고 있다니. 녀석 대단한데? <laughs> 뭐 하는 거죠 또? <laughs> 딩딩딩딩당 딩딩당당 딩. 이것도 딩딩당당 챌린지인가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제발 좀 갑시다. <laughs> 뚜지야, 혼 좀 내줘. 그만하라고 해줘. 뚜지가 단무지 들고 있는 건가, 쟤 저거? 이것이 바로 괌의 날씨. 너무 좋습니다. 요 며칠 날씨가 안 좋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 내일 가거든요? 마지막 전날에 이렇게 날씨가 좋아버리기 있기 없기. 그래도 마지막 날이라도 날씨 참 좋지 뭐. <gasps> 구름 너무 예뻐요. <laughs> 갑시다 여러분. 네. 아주 그냥 신났네요. 응? 날씨 좋아서 신났어요? 어? 오늘 근데 얼굴 많이 안 타게 해야 돼. 모자 잘 쓰고 다녀야 돼 여러분들. 여기 와서는 모자 안 쓰면은 얼굴 다 타요 진짜. 저희는 지금 수영장에 왔습니다. 들어가기에는 준비 운동 해야죠? 근데 또 혹시 챌린지 하나요? <laughs> 이게 뭐지? 아, 토카토카. 토카토카로 준비 운동하는 건가요? 근데 토카토카는 뚜지도 알아. 같이 준비 운동 토카토카로 해봐. 시, 시, 시작. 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이게 준비 운동이에요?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어디서 놀 건데? 시원해요? 모자 절대 벗으면 안 돼. 얼굴 탄다. 그리고 여기서는 두 시간에 한 번씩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. 물에서 놀기 때문에. 야, 물총은 절대 사람 얼굴로 쏘는 거 아니야. 알지? <laughs> 망. 그것은 꽃밭 손댄스? <laughs> 아이고. 얘들아, 오늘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날이니까 마음껏 놀아라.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그림 같죠? 좋아요. 선크림 한번 더 바르자. 신나게 노는 것도 좋지만 얼굴 타면 안 되기 때문에. 음.
비켜!
에?
가!
<laughs> 아, 선크림 한번 더 바를게요. 진짜 제일 중요해요. 뭐? 벌써 한다고? 대대대 구찌 체리 빰빰빰 <laughs> 빰빠밤빰 빰빰빰빰빠밤빰 뿜 빰빠밤빰 빰빰빰. 지금까지 여태까지 저희가 챌린지 몇 번 했죠? 한 열 번 했나요, 여러분들? 자, 하루 종일 챌린지 하기 하고 있어요. 자, 얼굴 닦고, 자, 선크림을 듬뿍듬뿍 발라볼게요. 아, 듬뿍 발라. 아빠, 아빠 볼래?
저, 저거 보세요.
<laughs>
이렇게, 원래 이렇게 발라야 되는 거예요.
아, 선크림은 무조건 방할 정도로 발라라. 아, 어쩔 수 없습니다. 뭐 하는 거죠 또? 물에서 챌린지 하고 있는데요. 최애의 아이 같은데. <laughs> 뚜아뚜지가 어디 갔나 했더니 저기 있네요. 저기 있어, 뚜아뚜지. 뚜아뚜지 잡으러 가보자. 키즈풀에 뚜아뚜지가 있는 거를 발견했습니다. 뚜아뚜지! 뚜아뚜지! <laughs> 내가 왔다. <laughs> 아디아디 해주세요, 아디아디. <laughs> 빠바바밤 빰빰 빠바바밤. <laughs> 키즈풀에서 놀고 있는 뚜아뚜지 발견. 여기서 뭐하고 놀고 있어?
우리 얘 충치 치료하고 있어.
어?
충치 치료.
악어 충치 치료해주고 있어?
어, 임플란트 지금 이빨 뺐고 임플란트 했어.
와.
자, 마취주사.
<laughs> 역시 애들은 애들이네요.
자, 가그린.
<laughs> 아, 날씨 좋다. 재밌게 놀고 있어요? 어?
닭꼬치!
어?
닭꼬치!
닭꼬치 먹고 싶어?
싱거! 닭꼬치 먹고 싶어.
알았어, 알았어. 사줄게, 사줄게. 아돈띵대 한번 해주고 가. <laughs> 아, 바다에서 스노클링 하고 있나요? 뭐가 좀 보여? 뭐야, 쟨 또. <laughs> 갑자기? 뭐 보여? 뭐가 보여? 아, 그만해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아, 그만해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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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어? 피시가 보여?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뚜지는 뭐해? 모래놀이해? 뚜지 모래놀이 진짜 좋아하는데.
뚜아는 오늘 챌린지를 몇 번 쳤을까요?
맞춰보세요!